네, 안녕하세요. 코인으로 먹고 사는 남자 코먹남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코인은 도지코인이고요. 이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현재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이 딱 이걸 겁니다. 바로 알트코인이 대부분 하락세를 보여주면서 ETF 승인조차도 불투명이 되고 있다. 그래서 시장이 출렁하고 있다 라는 소식인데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그러면 지금 위기가 온 건가? 매도해야 되는 건가? 라고 생각이 되신다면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알트코인이 대부분이 하락세를 보이고 ETF 승인조차도 불투명을 보이는 지금 시장에서 왜 매도하면 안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모든 걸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오늘 영상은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니까 끝까지 시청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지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가장 큰 모멘텀은요, 아무리 뭐리 뭐리 해도 미국의 금리 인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9월에 이제 FOMC 발표가 남아있죠. 일정에 대해서는 이렇게 자료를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 당장에 이번 연도에 남은 FOMC 발표는요, 9월 16일, 10월 28일, 마지막 12월 9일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아직 이번 연도에 세 차례 정도 FOMC 발표가 남아 있는데 지금 당장에 9월 16일 이제 한 2주 정도밖에 남지 않은 기간 상황 속에서 이 금리 인하가 실제로 진행이 될지 말지 그 갈림길에 따라서 앞으로의 가격 방향성 자체가 결정이 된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연준 금리 인하 앞둔 9월 이더리움 5,000달러 돌파할 수 있을까라는 식의 이더리움 관련 이런 궁금증들이 시장에 나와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연준 금리 인하와 ETF 승인, 솔라나 400달러 시대가 열릴까라는 소식들과 더불어서 마지막으로 리플 종목 역시도 2.8달러 지지, ETF 기대감과 연준 금리 변수의 10달러 시나리오 부상이라는 소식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비트코인을 필두로 이더리움, 솔라나, 더 나아가 알트코인, 리플까지도 전부 다 무엇을 지금 바라보고 있다? 연준의 금리 인하가 실제로 진행이 될지, 그리고 그런 금리 인하가 실제로 진행이 된다라고 했을 때 엄청난 상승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도 우리가 시나리오를 가져갈 수가 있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실제로 금리 인하가 일어날까 아니면 일어나지 않을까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한번 중점적으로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먼저 파월이 최근에 금리 인하 관련해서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트코인의 상승과 다우지수 최고치를 경신하는 그런 모습들도 보여주고 있죠. 근데 파월이 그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자기는 앞으로 이 FOMC 발표 이전까지는 금리에 관련해서는 언급도 하지 않겠다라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조금 이 금리 인하 시사를 했던 소식들과 더불어서 아, 이제는 실제로 금리 인하가 일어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식의 접근이 가능한 거죠. 왜냐? 지금 미국의 7월 PCE가 2.6% 상승하게 되면서 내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이 PCE는 개인 소비 지출로 이 수치 2.6% 상승이라는 수치가 예상치를 부합했기 때문에, 그리고 근원물가 작년보다 2.9% 상승하고 마지막으로 그로 인해 FED 금리 인하 확률이 87%가량 올랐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PCE 지수는요, FOMC에서 금리 인하를 결정할 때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 하나이므로 금리 인하 가능성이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실제로 골드만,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도 미국의 기준금리를 올해 3차례, 내년 2차례 인하를 예상을 하고 있다. 최종금리가 3에서 3.25%로 고정이 될 것이다 라는 식의 분석들을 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금리 인하가 진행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거에 좀 포커스를 두면서 우리가 공략을 그리고 전략을 세워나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근데 시장에 100%라는 건 없잖아요. 혹시나 금리 인하가 시작이 안 됐다라고 했을 때도 여러분들이 좀 걱정을 안 하실 필요가 있는 게, 지금 트럼프 자체가 연준의 파월 의장이죠. 파월 의장을 해임하려고 어떻게든 안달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차기 연준 의장 후보를 11명 압축을 했고요. 3명은 친암호화폐 성향을 띠고 있죠. 이게 무슨 뜻으로 이해하면 되냐? 트럼프가 당선되자마자 뭘 했어요? SEC 위원장을 자신의 사람인 폴 애킨슨으로 앉혔죠. 그러면서 리플의 소송도 취하고요. ETF 승인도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규제 완화에 대한 목소리도 내고 있어요. 즉 트럼프가 바라는 건 이겁니다. SEC 위원장을 바꾸면서 암호화폐 친화적인 이런 정책들을 발표함과 동시에 이제는 연준도 내 뜻대로 금리 인하 안 해? 그러면 너 해임. 그러면 나는 내 사람 안 칠 거야. 그러면서 금리 인하 시작할 거야. 라는 식의 입장을 밝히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불확실성 때문에 시장이 상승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지만 금리 인하가 안 된다라는 그런 관점, 시나리오에 봤을 때도 여러분들이 좀 걱정을 덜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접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자리에서 어떤 식의 전략을 세워나가야 된다? 금리 인하가 시작되면서 우상향 흐름을 좀 더 긍정적으로 높은 확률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겠다. 다만 시장에 100%는 없기 때문에 혹시나 금리 인하가 시작이 안 됐을 경우에는 어떤 식의 접근을 해야 되는지 제가 차트를 통해서 이 시나리오대로 여러분들의 매수 매도 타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 예정이니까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통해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중요하게 알려드릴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인데요. 이 lockup 해제란 일정 기간 동안 묶여있던 코인이 자유롭게 거래소에서 거래되거나 전송될 수 있게 되는 시점을 뜻합니다.
주로 프로젝트 팀 아니면 초기 투자자, 사모 투자자, 재단, 기관, 지갑 등이 보유한 토큰의 과도한 시장 유입을 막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이 매도하지 못하도록 lock-up을 설정해 두며 그 기간이 진행이 되면 전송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즉 쉽게 말씀드려서 한 번에 고액으로 매수한 사람들이 한 번에 물량을 풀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러한 과도한 하락을 만들지 못하게 막아둔 방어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만 잘 알고 있어도 재단, 기관, 고액 투자자들의 lockup 해제 물량에 대한 소각에 맞춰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을 예측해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지금 제 유튜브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제가 활동할 수 있게 도움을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자료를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번호 참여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앞으로 이 lockup 해제가 될 코인의 종목과 어떤 재단, 어떤 기관에서 lock-up을 언제 하게 될지, 그리고 얼마큼의 물량이 쏟아져 나오는지 등등 다양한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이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는 내용인데요. 지금 보이는 것 같이 이 내용 안에서는 어떠한 종목들이 그리고 현재 가격이 얼마큼 되고 마켓에서 이 시가총액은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어떤 기관이 얼마큼의 물량을 언제 소화시키는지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뭐 다양한 정보들도 확인할 수 있어요. 지금 펀딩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처, 그리고 VCS, 아까 lockup 해제 일정이 이 투자랑 벤처 투자 이런 사람들이 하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런 기관들이 현재 어떠한 전략을 세우고 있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은 아무래도 좀 한정적입니다. 왜냐? 유료 결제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게다가 영어로 되어 있고 한국에는 상장되어 있지 않는 그런 코인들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처음 접하신 분들이라면 이 내용을 파악하는 게 굉장히 보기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유료 결제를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일정에 대한 내용들은 따로 정리를 해드리면서 이 내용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2025년 최근에 정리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한 종목들 이런 식으로 자료들이 보일 거예요. 이 중에 이 트럼프 lockup 해제 일정 전략을 한번 살펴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자료가 하나 나오게 되고, 이 자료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Confidential Document, 그러니까 언락 그리고 언제 소각되는지 스케줄에 대해서 정리를 해둔 자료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좀 보시면 이 트럼프 밈코인이죠. 그래서 언락 스케줄, 언제 언락이 되는지 2025년부터 2028년까지 이런 식으로 정리를 쭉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종목이 현재 얼마큼의 종목들을 얼마큼의 물량을 현재 소각을 시켰고 lockup 해제를 했는지에 대한 정리를 이런 식으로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2025년 4월 18일이죠. 이때 첫 번째로 이때 약 전체 4%의 물량이 언락이 됐고요. 그리고 4월 20일에도 이런 식으로 언락이 됐고, 그 다음에 7월 18일, 2025년 7월 18일 보이시죠? 이때도 토큰이 역시나 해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용은 좀 안 보이실 텐데 이 내용이 정말 중요한 게 앞으로의 일정, 그러니까 지금 7월까지는 나와줬고 그 다음에 2028년까지 현재 얼만큼의 토큰이 해제가 될지에 대한 내용들 이런 식으로 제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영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보시는 것과 같이 한국어 버전으로 좀 정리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건 이거겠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나가야 될지, 그러니까 주요 lockup 해제 일정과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전략을 언제쯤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한 일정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정들을 미리 알고 있었던 구독자분들은 보시면 이게 트럼프 종목의 실제 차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트를 한번 살펴보시면 제가 1차 lockup 일정 언제라고 말씀드렸죠? 이 내용을 한번 보면 1차 lockup 해제가 언제? 4월 18일에 한번 있었고요. 그 다음에 7월 18일에 있었습니다. 자, 4월 18일, 7월 18일 기억해 봅시다. 그리고 나서 차트를 통해서 4월 18일 먼저 찾아볼게요. April 18일 보이시죠? 딱 4월 18일이 딱 이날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lockup 해제 이후에 단기간 안에 이런 식으로 상승이 나왔고, 이 상승분이 현재 굉장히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 보시면요, 단기간 안에 얼마큼 이 정도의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 lockup 해제 일정 언제였죠? 7월 18일이었죠. 자, 그래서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놓고 7월 18일, 7월 18일 찾아보면 딱 이때입니다. 보이시죠? 7월 18일. 7월 18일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7월 18일이 딱 이때입니다. 그래서 이때는 그 전부터 조금씩 상승이 나와주더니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바로 단기적인 상승이 나와줬고, 이전과는 다르게 조금 조금 상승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도 캔들이 좀 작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며칠 안 되는 기간 동안 이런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 일정만 여러분들이 잘 파악하고 계셔도 우리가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lockup 해제에 대한 일정과 해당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밑에 보이시는 번호 보이죠? 제 개인 번호거든요. 제 번호로 참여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고요. 옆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종목명까지 같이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러면 그 코인에 맞는 일정을 확인한 후 구독자분들에게 맞춤형으로 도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궁금하신 lockup 해제 일정이 있는 코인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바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정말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이 Genius Act 법안, 미국의 하원을 통과하게 되면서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일본 역시 중국 역시 홍콩 그리고 우리나라 역시도 이 스테이블 코인 법안 추진에 나서게 됐고, 그로 인해 앞으로는 정부가 인정한, 나라가 인정한 코인들이 새롭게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그러한 코인들은 정부가 인정한 코인들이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투자를 해볼 수 있게 되겠죠. 더 나아가 대기업의 코인이라는 것들도 생겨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성 코인, 그리고 엔비디아 코인, 그리고 구글 코인 이런 것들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이러한 코인들이 시장에 대거 쏟아지기 전에 이 lockup 해제 일정들을 전부 확인해 볼 수 있는 이 내용들만큼은 지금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전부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도지코인 종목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일단 모멘텀 자체, 그레이스케일, 도지코인 현물 ETF 출시 추진, 향후 시세 영향 주목, 즉 도지코인에 대한 현물 ETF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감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런 기대감이 언제쯤 ETF 승인 날짜로 이어질 것이냐, 그 결과는요, 결과적으로는 금리 인하가 먼저 시작되고 그 다음부터는 폴 애트킨슨의 SEC에서 ETF 승인이 쭈루룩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금리 인하가 먼저 돼야 되는데, 금리 인하에 대해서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더 추가적인 설명은 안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지금 차트 흐름 자체가 바닥을 확인했다가 바닥이 높아지고 고점은 고정되어 있는, 이게 어떤 의미냐? 이 저항대는요, 천장을 의미하고요. 저점은요, 이게 사고 싶은 사람이 많아지면, 즉 매수세가 많아지면요, 가격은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난 이 가격에 사고 싶었는데 경쟁이 붙어서 다들 이 가격에 사네? 그러면서 가격 경쟁으로 인해서 저점이 올라가는데 고점이 고정되어 있다. 그러니까 저점이 올라가면서 계속 매수하는데 천장 두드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천장이 무너지면 어떻게 됐어요? 그때부터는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즉 우리는 지금이 정말 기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매수하는 전략 세워가시면 되는데, 이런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제 번호로 도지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그분들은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하에 제가 생각하는 매수 매도 타점이 나오게 됐을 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도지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차트를 통해 수급과 흐름을 예측해 볼 수 있었고, 여기에 더해 아까 말씀드린 이 lockup 해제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같이 가져가 보신다면 더욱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게 되는 거기 때문에 오늘의 종목에 대한 이 lockup 해제 일정들까지도 꼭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실시간으로 변하는 가격 변동성에 바로바로 대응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시장에 어떠한 재료들과 이런 모멘텀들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들이 오르게 되는지 내리게 되는지 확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개인적으로 따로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소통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떠한 재료나 이슈가 뜨게 되면 바로 안내를 도와드리면서 이 변화하는 가격에 대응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 관련해서 관세에 대한 문제라든지 아니면 lockup 해제, 소각 일정 혹은 금리에 대한 내용들까지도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더 나아가 그러한 재료들과 수급들과 일정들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면 좋을 만한 종목들 역시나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6월 12일에 제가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종목에 대한 이 제 생각, 매수 매도, 손절가에 대한 내용들 공유를 해드렸고요. 이뿐만 아니라 4월 23일에는 버추얼 프로토콜 종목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를 좀 해드리면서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2026년 초반에도 제가 솔레이어 종목을 통해서 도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실제로 제가 드렸던 종목들이 상승이 나와줬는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 방에 계셨던 구독자분들 2025년에도 빠짐없이 계속해서 종목 공유와 시장 상황 더 나아가 영상을 통해 대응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확률 높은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방까지 한번 같이 입장하셔서 이제는 혼자 하는 투자가 아닌 여기 계시는 3,000분 넘게 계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투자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이 방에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입장이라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나 보고 계시는 영상 밑에 더보기란 보시면요, 이런 식으로 링크 하나 달아드렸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게 되면요, 이렇게 창이 하나 뜨게 되는데 여기서 신청코드 코먹남 제 이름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서 원하시는 상품, 원하시는 거 클릭해 주시면 중복 가능하니까 전부 받아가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락받으실 번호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선택한 것들 중 보내드릴 수 있는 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는 한 명이고 여러분들은 여러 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정확하게 드리기 위해서, 그러니까 제가 문자로만 하게 되면요, 제가 누락하는 것들도 좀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거는 기록으로 좀 남기 때문에 제가 모든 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어서 이 방법을 선택하게 된 것이고, 이러한 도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좀 시드머니를 불려나가실 수 있는, 더 이상은 손해보는 투자만 하지 않으시게끔 제가 도움을 열심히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입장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원하시지 않는다면 제 영상만 시청하셔도 되는데, 그래도 이 코인이라는 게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속보로 인해서 급등 나오고 조정 나와주고 이런 식의 움직임인데 실시간이 여러분들이 좀 힘드시잖아요. 아무래도 볼 일이 있고 본업하느라 차트를 계속해서 보고 있기 힘드시기 때문에 이러한 실시간 속보들로 인해서 도움도 받아보고 싶다. 이런 식으로 매수 매도 타점 나오게 됐을 때 바로바로 진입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이벤트 참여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